네, 고급스러운 맛이 있는 이런 곰곰팟 화분입니다. 이렇게 예쁘, 예쁘게 나왔습니다. 굽다리랑 봐주세요. 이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핑크가 아마 꽃이 같, 같으네요. 색깔이 같습니다. 아, 예뻐요. 받아보신 분들이 다 좋아하세요. 이거는 입구 팔 센티미터고요. 사실은 화분이 더 크지만은 전쪽을 살짝 줄여주신 그런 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높이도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개당 이만 원, 삼 종 육만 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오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깔끔하고요. 네, 다양한 사이즈를 한번 엮어봤습니다. 요거 삼만 원짜리 큼직한 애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또 요거는 이만 원짜리죠. 이만 원짜리 두 개하고 사각분, 원형분 골고루 쓰시게 이렇게 한번 묶어봤어요. 이렇게 하면은 전부 다 하면은 아, 삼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이지만은 요거는 육만 원에 갈게요. 할인 많이 해서 육만 원씩 가겠습니다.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팔 점 오 보시면 되고요. 사실은 화분이 더 큰 화분이에요. 입구 높이는 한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아, 얘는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얘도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이런 화분입니다. 할인 많이 해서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이건 군생 신기 좋겠죠. 이렇게 물구멍 이렇게 봐주시고요. 다 굽다리 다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할인 많이 해가지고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큼직한 군생을 신기 좋은 사이즈로 가겠습니다. 공고팟 이런, 이런 스타일이고요. 한 개당 삼만 원짜리입니다. 종이컵을 넣었을 때 이렇게 큼직한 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한 개당 삼만 원이지만은 할인 많이 해드릴 거예요. 이것도요. 아, 입구 사이즈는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아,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종 묶어서 요거는 육만 원이지만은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이 종 묶어서 오만 원에 갈게요. 군생들 큼직한 애들 심어주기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네, 깔끔한 화분이죠. 생활도자기 나오는 곳이에요. 접시같이 그, 그런 그릇을 만드는 공방입니다. 근데 화분을 이렇게 또 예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전에도 한번 판매한 적이 있는데 이렇게 예뻐요. 다리랑 이렇게 돼 있고요. 롱분이, 미니 롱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한 육 센티미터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점 칠 정도 나오네요. 높이는 한 팔 점 오 정도 이런 분입니다. 미니 롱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쁩니다. 색깔 다 다르고요. 빨강 보라만 두 개가 따블이 되는 것 같아요. 제일 예쁩니다. 아주 색깔들이 다 예뻐서 색깔 때가 타지 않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고요. 한 개당 얘네들 팔천 원씩입니다. 팔천 원씩 칠 종을 묶으면은 오만 육천 원이에요. 오만 육천 원이지만은 육천 원 떼어버리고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칠 종에 오만 원 가겠습니다. 할인까지 했으니까요. 이렇게 또 쓰시기 좋을 거예요. 때가 안 타고 그래서 베란다 쓰시는 분은 아주 쓰기 좋습니다. 노지에서 쓰기 좋고요. 가볍습니다. 예쁘고요.
네, 이번에도 신상입니다. 요거 내내 공방 거예요. 내내 공방은 제가 처음 취급을 하는데 화분이 흙도 참 좋은 거 썼네요. 질을 좋은 거 쓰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다리도 이쁘고요. 안에 또 보석 작업까지 다 돼 있고 상당히 아주 깔끔하면서 예쁩니다. 마감 처리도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 한 개당 이만 원씩 가겠습니다. 삼 종 묶어서 육만 원에 갈게요. 똑같은 화분이 똑같은 그림이 두 개가 없는 화분입니다. 팔 점 오 보시면 되고요. 팔 점 오에도 높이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웬만한 거는 뭐 빨간 포트는 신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삼 종 가겠습니다. 삼 종에 육만 원 가겠습니다. 그림이 다 예쁘죠? 이렇게요. 이런 분입니다. 베란다에 쓰시는 분들 쓰시기 좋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킵장에 맨 앞줄에 갖다 놔도 예쁠 것 같습니다. 사이즈 참 좋, 좋습니다. 그래도요. 네, 너무나 예쁜 또 영아토우분입니다. 이런, 이런 분들이에요. 이렇게 봐주세요. 이런 분입니다. 빨간 포트 넉넉하게 신기 좋은 그런 사이즈고요. 치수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굽다리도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런 분이고요. 아, 깔끔하게 아주 깨끗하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영아토우분이에요. 한 개당 만 팔천 원씩입니다. 삼 종이면은 오만 사천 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삼 종 오만 원 가겠습니다. 빠른 찜 필요하세요. 그 다음에 또 이런 귀여운 애들도 가겠습니다. 이런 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아주 예쁘죠? 이런 분입니다. 물구멍이 두 개나 떨어져 있어요. 요거 칠만 원짜리입니다. 다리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꼬맹이 둘이 이렇게 화분에 올라앉은 그런 화분이에요. 장미꽃이 달렸고요. 입구 사이즈는 십이 보시면 되고요. 십이에다가 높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그런 분입니다. 요거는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이지만은 여기 제가 좀 할인을 조금 해드릴게요. 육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요거는 육만 오천 원 갈게요. 그 다음에는 또 요거, 요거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약간 살짝 보라색 바탕이죠. 보라색 바탕에다 이렇게 사이즈가 좀 큼직합니다. 얘는요. 아, 입구 사이즈가 십삼 보시면 되고요. 십삼에다가 높이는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요거 칠만 이천 원이지만은 할인 조금 해가지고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나란히 놓고 쓰셔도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주황 바탕이고 또 요거는 보라 바탕이기 때문에 두 개 나란히 놓고 쓰셔도 아주 상당히 예쁠 것 같습니다. 네, 산토방 신상입니다. 이번에 나온 신상이죠. 아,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요. 이것도 롱분이에요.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물구멍 큼직하게 나왔습니다. 산토방 화분이 좀 깔끔한 맛이 있죠. 안에 다 보석까지 박혀있는 이런 분입니다. 요거는 한 개당 만 원씩이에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육, 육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외경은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높이는 한 거의 십 센티미터 다 나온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만 원씩입니다. 여섯 개면 육만 원이지만은 요거 하나 더 넣겠습니다. 그냥 하나 더 넣어서 오만 원에 갈게요. 지난 영상에도 서비스 드렸는데 이번에도 요거 하나 더 넣겠습니다. 더 넣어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오만 원 가겠습니다. 육 종이면은 육만 원이지만 오만 원 가겠습니다.
네, 도향분 신상하겠습니다. 새로 나온 애들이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요. 한 개당 만 이천 원짜리예요. 사이즈도 상당히 좋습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아, 외경은 십 점 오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칠 센티미터, 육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칠 센티미터 조금 못 나온다 보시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 점 오 정도 이렇게 색깔이 있습니다. 이렇게 만 이천 원씩 육 종을 묶으면은 칠만 이천 원이에요. 칠만 이천 원 오늘 할인 많이 해드릴 거예요. 칠만 이천 원이지만은 요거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예, 칠, 예, 육 종 해가지고 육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물마름 좋은 화분이죠. 이런 분이 가겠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예쁜 아가씨들이 있습니다. 아, 모자 쓴 모습이고요. 이렇게 이런 모습입니다. 모자가 이렇게 입체적으로 된 거예요. 이렇게 돼 있는 화분입니다. 한 개당 만 사천 원이에요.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구 점 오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다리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물마름 좋게, 좋게 생겼죠? 아, 만 사천 원씩 사 종이면 오만 육천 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서 오만 원 가겠습니다. 네, 꽃담분이에요. 물마름이 좋고 가벼운 화분입니다. 전쪽을 이렇게 늘려준 이런 분이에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굽다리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돼 있어요. 깔끔하고 예쁘죠? 몸판에 과한 유약칠이 안 돼 있는 살짝 때가 안 탈 정도의 유약칠만 돼 있는 화분이기 때문에 아, 자연스럽고 아주 예쁩니다. 한 개당 만 칠천 원짜리고요. 삼 종을 묶겠습니다. 삼 종 묶어서 칠 점 오 나와요. 칠 점 오에다가 키는 한 팔 점 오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삼 종 나란히 놓고 쓰시기 좋습니다. 굉장히 가볍고도 예뻐요. 요거는 만 칠천 원씩이고요. 삼 종이면 오만 천 원이지만은 아, 끝다리 띄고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 물마름 좋아서 아주 좋아하실 거예요. 네, 깔끔한 화분을 좋아하시는 분들, 군더더기 없는 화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화분이고요. 굉장히 물마름도 좋고 가볍습니다. 화분이 무엇보다 가벼워서 거리대에 쓰시는 분들이나 베란다에 쓰시는 분들, 아니면 킵장에 쓰시는 분들도 쓰시기 좋아요. 화분이 가볍고 그립감도 좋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립감도 상당히 듣기가 좋, 좋고요. 아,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팔 점 오 정도, 영 점 오 정도 오차는 있습니다. 종이컵 안에 이렇게 놓았을 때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다육이 신기 아주 무난한 사이즈입니다. 군생들 신기 좋은 사이즈고요. 또 지다이공법을 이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크랙이 있는 게 묘미예요. 이렇게 화분에 보시면은 크랙이 있습니다. 밑에는 또 물구멍이 하나 이렇게 돼 있어요. 유약칠이 안 돼 있습니다. 물마름 좋고요. 상당히 가볍습니다. <laughs> 한 개당 만 사천 원씩이고요. 아, 이렇게 육 종을 묶겠습니다. 육 종이면은 팔만 사천 원이에요. 네, 끝에 띄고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 뭐를 심어도 예쁜 그런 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사이즈가 큰 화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다 개구리 다리를 예쁘게 돼 있고요. 이렇게 물구멍 밑에 없, 이렇게 유약칠이 안 돼 있습니다. 이런 분이에요. 너무 깔끔하고 예쁘죠? 어, 크랙이 있는 게 이거 묘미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는 십삼 보시면 되고요. 아, 높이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색감이 핑크 색깔, 소라 색깔, 주황 색깔, 보라 색깔, 노란 색깔, 빨간 색깔 이렇게 있습니다. 종이컵을 안 눌렀을 때 이렇게 사이즈 큼직한 분이에요. 이렇게 큼직해서 웬만한 거 신기 좋습니다. 그리고 이 화분은 가벼워서 무엇보다 가볍고 물마름이 좋아서 걸을 때 쓰시는 분들, 아, 비를 맞아도 그대로 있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아주 깔끔합니다. 요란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 쓰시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한 개당 만 육천 원씩이고요. 육 종이면은 구만 육천 원이지만은 할인 조금 해가지고 구만 원에 가겠습니다. 어, 백광분은 한번 가져가신 분들이 또 재주문을 많이 하시는 그런 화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홍조분 가겠습니다. 홍조분 요 신상입니다. 이렇게, 아, 이런 화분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죠? 이렇게 봐주세요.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군생들 신기 아주 예쁜, 적당히 키도 있으면서도 입구를 이렇게 늘려준 그런 분이에요. 한 개당 이만 육천 원입니다. 홍조분도 할인 금지 공방이라서 할인이 안 되는 공방이에요. 한 개당 이만 육천 원씩이고요. 아, 요거 두 개 두 개 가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두 개 하면은 오만 이천 원이죠. 오만 이천 원씩 가겠습니다. 요거 일 번이고요. 요거 이 번 세트. 일 번, 이 번을 같이 하시면 좋겠어요. 하면 십만 사천 원입니다. 이거 두 세트를, 이렇게 두 세트를 하시는 분한테는 제가 서비스를 좀 드릴 거예요. 이것도요. 입구 사이즈, 어, 외경을 재, 재겠습니다. 십이 보시면 되고요. 십이에다가 높이는 한 십일 정도. 내경 한번 잴까요? 내경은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색깔 참 고급스럽죠? 이렇게 나가겠습니다. 만약에 사 종을 다 가시, 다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아, 사 종 하시는 분한테는 제가 요거 두 개 드릴 거예요. 요 화분 두 개 가겠습니다. 서비스로 가겠습니다. 사 종 하시는 분한테는 두 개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신상입니다. 홍조분 신상이고요. 아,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죠? 어, 안에다가 또 장식을 달아주셔가지고, 어, 좀 특이합니다. <laughs> 어, 키 있는 애들 심어주기 좋은 그런 분이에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 예쁘죠? 뺑 돌아서 뒤까지 아주 이렇게 예쁜 그런 분입니다. 한 개당 요거 이만 원씩입니다. 삼 종 묶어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 입구 한번 재, 재, 재드릴게요. 외경은 십일 점 오고요. 외경은 십일 점 오에다가 높이는 십오 정도. 내경 한번 재볼까요? 내경은 한 팔 센티미터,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물마름 좋게끔 이렇게 구멍을 다 뚫어주신 그런 분이에요. 안에가 좀 특이하네요. 이런 게 하나씩 있습니다. 신상이에요. 홍조분 신상입니다.
네, 그루밍 화분 가겠습니다. 이번에 너무나 예쁜 화분이죠. 완성도가 아주 뛰어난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예쁩니다. 요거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아, 물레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화분이 아주 두께도 상당히 좋, 좋으면서도 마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고급스럽죠. 할인이 금지된 공방이에요. 이 그루밍 화분이요. 많이 만들질 않는, 나오지 않는 그런 공방이면서도 물건이 굉장히 완성도가 좋습니다. 꽃그림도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요. 채색도 너무 예쁘게 하셨고, 한 개당 요거 십만 원씩입니다. 아, 판매 금지 공방, <laughs> 저기 할인 금지 공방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사이즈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아, 십삼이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십삼 다 나오고요. 높이는 한 십일 정도, 어, 십삼에다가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 점 오 정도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십일이 나오네요. 여기까지 십일 나옵니다. 요런, 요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죠? 어, 노란 색깔, 색깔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노란 색깔 일 번이고요. 요거 이 번 흰색이고요. 요거 삼 번 핑크색입니다. 이렇게 핑크도 이렇게 예뻐요. 아주 색감 너무 예쁘죠? 여기 두 개 이렇게 나란히 놓고 쓰셔도 예쁠 것 같아요. 이거는 아, 제가 그루밍 화분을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아, 이런 분, 요거 도향분이죠. 너무 예쁩니다. 아주 여름철에 쓰시기 좋은 아주 깔끔한 그런 분이에요. 어, 요런, 요런 화분 제가 하나씩 가-, 보내겠습니다. 아, 색깔은 랜덤으로 갈게요. 세 개 가져가시면 요거 세 개가 가겠죠. 이렇게요. 나란히 놓고 쓰시면 예쁠 것 같은 그런 분 보내겠습니다. 요거 입구 한번 재드릴게요. 서비스 분도 입구가 팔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넘는 그런 분입니다. 이렇게 물구멍 이렇게 돼 있는 이런 분이에요. 요거 서비스로 한 개씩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요. 이런 분입니다. 일전에도 한 분이 다 가져가셨어요. 그루밍 화분을 한꺼번에 다 가져가셨습니다. 이런 분이에요. 생긴 형태 아주 예쁘죠? 이렇게 뒷모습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 한 개당 십삼만 원짜리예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십 점 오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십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물구멍 이렇게 만들어졌고 밑에는 유약칠이 안 돼 있습니다. 아주 화분이 두께도 상당히 좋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죠. 다육이를 안 씻고 그냥 바라보기만 해도 예쁠 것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한 개당 십삼만 원이고요. 요것도 아, 서비스분 요거 하나 가겠습니다. 요거 색깔 이렇게 색깔은 랜덤으로 갈게요. 요런 분 하나 서비스분 딸려 가겠습니다. 같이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큼직한 군생들 신기 좋은 그런 분이죠. 창을 심어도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예, 그루밍 화분 중에서 제일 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요. 핑크색 바탕에 이런 색감을 내기, 화분에서 이런 색감 내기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 깔끔해요. 이렇게요. 화분이 다리도 이렇게 돼 있고요. 아주 정교합니다. 두께도 봐주세요. 이렇게 좋고요. 깔끔하죠. 마감도 좋죠. 흙을 좋은 거 쓰셔가지고 아주 많이 무겁지 않습니다. 그래도요. 입구 사이즈 십칠 보시면 돼요. 십칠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십일 정도. 요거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일 번 갈게요. 요거 흰색입니다. 이렇게 아이보리 색깔이에요. 너무 깔끔하고 예쁘죠? 때가 타는 재질이 아닙니다. 여기도 살짝 무광으로 칠을 해주셔가지고, 어, 때가 타는 재질이 아니에요. 유약칠이 돼 있습니다. 아, 이런 분이 하나 있고요. 요거 종이컵을 한번 놓아볼까요? 사이즈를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렇게 큼직한 분입니다. 엄청 크죠? <laughs> 큼직한 군생이 신기 좋은 분입니다. 한 개당 십삼만 원씩 가겠습니다. 그루밍 화분은 아, 완성도가 너무 좋기 때문에 다들 가져가신 분들이 너무 예쁘다고 하실 거예요. 아마요. 요거 이 번이고요. 요거 핑크입니다. 핑크 바탕에 이렇게 돼 있고요. 아, 뒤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그래도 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루밍이라고 써 있죠? 이렇게 돼 있고요. 깔끔한 분입니다. 이런 분입니다. 그리고 요건 또 삼 번은 요 노랑으로 가겠습니다. 노랑 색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진짜. 아, 저도 하나 갖고 싶은 생각이 드는 <laughs> 그런 화분이에요. 소장하고 싶은 그런 화분입니다. 흔하게 많이 안 나오는 그런 화분이고, 또 그루밍 화분은 워낙에 공방에서 관리를 잘 하시기 때문에 아, 품질 관리를 아주 철저하게 하는 그런 공방입니다. 대신에 할인을 못 해주게 돼 있어요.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이것도 서비, 이제 한 개 하시는 분한테 서비스 요구 갈 거예요. 하나씩 가겠습니다. 세 개를 한꺼번에 하시면 세 개 나란히 갈 거고요. 서비스 한, 하나씩 가겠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이것도요. 이런 분입니다. 네, 이번에는 이렇게 예쁜 분으로 가겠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요. 한 개당 만 육천 원짜리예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딱 두 점이 있네요. 아, 두 점 해가지고 빨강하고 오렌지입니다. 꽃 모양이 조금 다르네요. 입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고요. 십에다가 아, 키는 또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물마름 좋게 생겼어요. 굉장히 물마름 좋습니다. 아, 이 종이면 삼만, 아, 만 육천 원씩 두 개면은 삼만 이천 원 있지만은 요 이 종에 삼만 원에 가겠습니다. 요거 삼만 원에 갈 거고요. 또 요 위에는 이제 큰 사이즈입니다. 사이즈가 큼직한 애들이죠. 요거는 이만 사천 원짜리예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십이 보시면 되고요. 십이에다가 아, 높이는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애들입니다. 요것도 음, 낱개 판매도 가능하세요. 낱개도 가능하시고요. 아, 사종을 다 하면은 구만 육천 원이에요. 할인해 드릴 겁니다. 이거 구만 원에 가겠습니다. 사종에서 구만 원 갈게요. 사이즈가 큼직해서 아주 좋습니다. 물마름이 상당히 좋고 아주 예쁘죠. 이렇게 입체적으로 이렇게 돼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가벼워요. 아주요.
네, 근사한 풍경이 있는 화분입니다. 풍경들이 아주 예뻐서 아, 바라본 볼수록 아주 보고, 보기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사이즈도 큼직하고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십일 점 오에다가 높이는 십일 정도 그런 사이즈입니다. 어, 한 개당 이만 육천 원씩이고요. 제가 무료택배하게 해서 이 종씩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이렇게 이 종에서 일 번으로 갈게요. 요거 오만 원 가겠습니다. 할인해가지고 이 종이 오만 원 가겠습니다. 이 번도 이런 그림이에요. 그림만 봐주세요. 사이즈는 다 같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다 십일 이상이 나오는 화분이고요. 아, 요것도 이 번입니다. 이렇게요. 이런 풍경입니다. 비치 파라솔까지 있네요. 여기는요. 이런 분입니다. 요건 이렇게 벚꽃도 피었고요. 요거 이 번이고요. 삼 번은 겨울하고 겨울 눈이 내리는 겨울 풍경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초가집인가요? 초가집은 아니죠? 아, 그, 아주 근사합니다. 초가집 느낌 나는 그런 화분을 만들어 주셨어요. 지붕으로 덮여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는 다 십일 넘는 화분이에요. 요거는 십일 점 오, 십이가 거의 다 나오네요. 조금 크게 나왔네요. 요거 십일 나오고요. 이런 분입니다. 이 종에서 오만 원 가겠습니다. 네, 사 번 그림 갈게요. 사 번 그림은 이런 그림입니다. 이렇게 아주, 아, 어느 <laughs> 지중해 한 마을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요거는 또 정자가 있나요? 이런 분이 있고요. 요거 사 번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오 번은 또 이런 그림입니다. 이렇게 아주 멋, 멋진 집이 있고요. 여기 빨간 지붕이 있습니다. 요거는 오 번 가겠습니다. 아, 물구멍 이렇게 돼 있고요. 아주 한, 한 튼실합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아주 그려주신 분이고, 이 그림을 그리시는 분이 굉장히 연세가 많으신 분이라는 걸 제가 그렇게 알고 있어요. <laughs> 오랫동안 그림을 그려오신 분이라서 그 풍경분 솜씨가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근사한 꽃 보도록 하겠습니다. 롱분입니다. 아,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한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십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그림이 있고요. 요렇게 요런 그림이 있습니다. 또 요런 그림이 있고요. 또 요런 그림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죠? 아, 한 개당 만 팔천 원씩입니다. 얘네들. 아, 이렇게 세 개면 오만 사천 원이겠죠? 거기다가 또 이런 분이요. 이렇게 매화꽃인가요? 아, 이런 꽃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꽃인가요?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두 개 넣겠습니다. 요거는 만 삼천 원씩 계산할게요. 입구 사이즈 십이 보시면 되고요. 십이에다가 입구 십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십삼 나오네요. 키는 한 십일 점 오 정도. 이렇게 묶겠습니다. 이렇게 묶으면 팔만 원이에요. 전부 다. 요거 만 삼천 원, 만 팔천 원, 팔만 원이지만은 오 종에서 칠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아주 예쁘고 깔끔해서 쓰시기 좀 노지에 쓰시는 분들 쓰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베란다에서 키 큰 애들 심어놔도 아주 근사한 그런 화분입니다.